여러분, 제가 네이버 간단 점사 하고 있는 거 아시죠? 네이버에 연지사 선묘라고 검색하시면 10분에 2만원. 말 그대로 간단한 점사 10분이잖아. 10분 만에. 내가 10분 끊고 30분 상담해. 그럼 자세한 20분을 끊어. 리뷰도 고맙고 다 좋은데 시간 너무해. 님 좀 앵간히 하자. 알았지 친구들? 부탁한다. 부디 간단 점사는 간단하게 봐주시길 바래요. 아셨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에 누구신가요?
저는 인천 영흥도에 있는 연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찍을 컨텐츠 1월달 띠별운세인데요.
네.
그 중에 토끼띠입니다. 토끼띠 1월달 어떨까요?
구독, 좋아요 해줘. 토끼? 웃어서 미안해요. 얘네 좀 그렇잖아. 얘네가 앞뒤가 좀 다르거든. 토끼 할 얘기 있지. 1월달. 아주 중요한 얘기를 내가 해주겠다. 이제 26년 1월이 들어왔기 때문에 특히 99년 토끼들. 저번 영상 보고 나한테 욕하는 애 분명히 있을 것 같아. 이 토끼들 중에. 어떤 거? 도매상 하라고 내가 도매업 하라고 추천을 했어. 분명히. 지금도 마찬가지다. 나는 그 생각이 굽혀지지 않는다. 그런데 이미 하고 있는 이 99년 토끼분들 중에 빠르게 이 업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외국에서 물건 들여와서 팔다 보니까 망했어. 왜 대기업이 들어와서, 그지? 그래서 지금 저 선생님 무슨 햇소리를 하나 이런 친구들이 있을 건데 역으로 내가 올해 분명히 잘 될 거다, 알부다 될 거라고 했잖아. 그거를 물건을 바꿔봐라. 국내 걸 외국으로 팔아라. 그리고 나는 아직 이거를 가지고 내가 뭘 좀 해야 되겠어요. 손해를 못 보겠어요. 이거 끌고 갈래요 하는 이 친구들은 외국으로 나갈 수 있으면 가라. 못 간다고? 아니 웃기지 마. 가. 내가 보니까 갈 수 있거든. 그렇게 해서 이어가서 도매업을 지금 이어서 해야 된다. 내려놓으면 안 된다. 어차피 딴 거 못 하잖아. 이미 손댄 거. 그렇지? 돈을 맨 처음에 막 벌 것 같아 시작했는데 안 됐잖아. 그런데 올해 그 운이 또 들어왔으니까 내가 지금 말한 대로 이 토끼띠 친구들은 그대로 진행하고 시작해도 된다.
그럼 만약에 지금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유통 쪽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그분들은 그러면 그냥 계속 다니면 되는 건가요?
변동 없어. 그냥 다니면 돼.
너무 싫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 뭐 싫어도 어쩔 수 없어. 다녀야지. 근다고 뭐 다 때려치고 이거 다 할 거야? 모든 토끼가 다 되는 건 아닌데? 대표님 그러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사업을 얘기하시길래 직장도 한번 물어본 겁니다.
아니 직장인은 직장생활 하세요. 구독, 좋아요 해줘. 자, 87년 토끼들. 이분들은요, 이런 분이 있어요. 돈은 있어. 근데 투자를 좀 하고 싶어. 부동산 투자 추천한다. 부동산 뭐? 땅, 집 이런 걸로 투자 추천하고, 예를 들어서 근데 또 이 얘기를 하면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냐 이런 말 나한테 할 거잖아요. 사지 마. 그러면 있는 사람 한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투자할 수 있는 분. 예를 들어서 내 분수에 맞게 살아 이 말이야. 어쨌든 투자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는 토끼띠 분들은 부동산에 투자해라. 무조건 좋다. 그리고 근데 나는 또 아무것도 하는 건 없는데 집에서 그냥 남편이 벌어다 주는 걸로 살고 있거든요. 근데 나도 뭘 좀 하고 싶어요. 나는 뭘로 돈 벌 수 없어요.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분들은 뭐를 하냐? 부동산 공부를 해라.
부동산 공부 한번 해봐요. 1년 딱 바짝 한번 공부 한번 해봐. 여기서 내 인생이 바뀌어질 수가 있어. 이 운이 들어왔고 이 인연이 있기 때문에 공부해가지고 눈치 보고 돈 다 쓰지 말고 쓰고 싶은데 돈 없어서 못 쓰고 이런 거 하지 말아라. 부동산 공부도 추천한다. 있는 분은 투자하고 내가 지금 이런 지경인 분들은 부동산 업을 좀 가져봐라. 공부해서. 아셨죠?
그러면 토끼띠 부동산 얘기는 부동산이 너무 많잖아요.
응. 응.
어떤 걸 사면 좋을까요?
아니, 자기가 예를 들어서 집이 필요하면 집을 사면 되잖아. 집 필요한 사람이 땅 사라고 하면 사겠어? 그렇지? 그리고 사무실이 필요해. 건물 사라고 하면 사겠어? 사무실만 필요하면 되잖아. 하나만 매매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크게 생각하면 안 돼. 본인한테 맞게 사야지. 뭐 무당이 사란다고 다 살 거야? 무당 말 다 믿을 거야? 그래 그럼 다 구태야지. 말이 돼? 걸러들어. 제가 말씀드리면 걸러들으세요. 살 수 있는 분만 사시라고요. 또 뭐 없는데 뭐 쥐뿔도 없는데 뭐 사라고 그러냐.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